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삼성중공업을 들고 왔고요. 오전부터 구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했던 이 전고점, 이 매물 라인을 돌파하는 아주 장대 양봉이 시원하게 나와주고 있고, 지금부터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까지 오늘 붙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런 소식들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전망이 어떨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차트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 결국에는 이 구간을 뚫어냈어요. 그동안 조선 삼 사 중에 삼성중공업만 주가가 크게 올라가지 못했는데 이제 불이 붙기 시작했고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화오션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한화오션 놓친 분들은 삼성중공업 가서 사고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바로 불을 뿜어대고 있고, 자, 이거 쌍바닥입니다. 쌍바닥이 나와주면서 지금 여기를 뚫지 못했다면, 이 가운데를 뚫지 못했다면은 여기서 한 번 더 바닥을 다지는 조정이 나올 뻔했어요. 그런데 오늘 거래량이 실리면서 한 번에 크게 뚫어버리니까 이거는 이제 이 라인 위에서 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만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이제 주가가 상승이 나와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고민하셨던 분들, 어, 제가 봤을 땐 지금 들어가도 괜찮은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거기다가 오늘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그거 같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삼성중공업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에 생산 모멘텀이 확대가 되면서 지금은 목표가를 상향시키는 그런 리포트가 오늘 오전에 나왔습니다. 어, 내용을 좀 더 보면요. 삼성중공업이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에 생산 모멘텀이 확대가 될 거다라는 의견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세-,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 북미 지역을 포함한 글로벌 엘엔지 투자 및 생산 모멘텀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 삼성중공업은 엘엔지 강자입니다. 요즘에 한화오션, 한화오션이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엠알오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엠알오는 함정을 수리하는 군사적인 그런 이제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엘엔지는 많이들 아시다시피, 어, 액화천연가스 운반하는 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삼성중공업과 한화오션은 결이 좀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화오션이 엠알오 강자라면 삼성중공업은 엘엔지 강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계 최고의 에프엘엔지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 설비를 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했다. 자, 이 에프엘엔지는요, 제가 이거 여러분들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바다 위에 네모나게 떠, 떠, 떠 있는 플랜트 있죠? 이게 이제 에프엘엔지라고 해요. 그런데 이거 만드는 기술이 삼성중공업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작년에 만들어진 에프엘엔지가 총 일곱 개예요. 근데 그 중에 다섯 개를 삼성중공업이 만들어냈습니다. 전 세계에 일곱 개밖에 없는 것 중에 다섯 개를 지금 삼성중공업이 만들 정도로 이쪽에서는 이 기술력을 인정받고, 이게 또 돈이 많이 듭니다. 비싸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마진도 많이 남고, 그리고 엘엔지 강자로 있는데 이번 연도 이천이십오 년에 엘엔지를 발주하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만 말씀드려도 인도, 인도 지금 우리나라 시장 찾는다고 하죠. 중국보다 한국 협력하겠다. 또 일본, 일본도 지금 엘엔지선 대거 발주가 가능하다. 이런 기사들이 자꾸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은 이제 엠알오 쪽으로 가는 거고, 삼성중공업은 이제 사-, 엘엔지 쪽으로 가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조선사는요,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둘 다 보유해도 괜찮아요. 둘 다 가져가셔도 됩니다. 결이 같으면서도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은 분산도 된, 분산 투자도 된다라고 볼 수 있고, 항상 이 종목이 같은 섹터에 있다고 무조건 겹치는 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 조선 관련주는 이십오 년 핵심 수혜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점만 잘 잡아도 올라갈 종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투자자분들 항상 이 타점 잡는 법, 정확한 타점 잡는 법을 너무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는 우리 정보방이 있습니다. 매일 세 종목 이상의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보시면 저희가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한화오션 추천드렸거든요. 십이월 이십삼일이면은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추천 나간 이유가 있어요. 쌍바닥을 잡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가운데 매물 라인 여기를 돌파를 해주는 상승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는 무조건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래서 추천을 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대힘스 이 종목도 보셔야 됩니다. 현대힘스 같은 경우는 일월 십일 날 나갔고요. 일월 십일이면은 이 장대 양봉이 나온 날입니다. 그런데 시간을 봐주셔야 돼요. 오전 아홉 시 삼 분 장 초반에 나갔기 때문에 이날 급등이 나온 이 부분을 우리는 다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대힘스 꾸준히 상승 나와주면서 만 오천 원 부근에 드렸던 주가가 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추천이 한 번만 딱 나가는 게 아니라 추후에도 좋은 자리에서 타점이 보이게 되면은 계속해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